부담감도 굉장히 심해지고 그 다음에 rating은 안 올라가지만 굉장히 좀 껄끄러운 상황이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순서 정하는 거 깔끔하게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뭡니까?
간절함 보여주십시오. 자, 스트롱 사이다 원샷하고 다 같이 4명에서 다 같이 원샷하고 트름
아, 이거 존나 빡세.
아니 이거 씨발 뭐 푸파야 뭐야?
참기입니다. 다 같이 좋았어! 오케이, 여러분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새끼가 1등이잖아.
추천 즐겨찾기.
아니야, 근데 트름 참기는 힘들어.
트름 참기 존나 힘들어.
아, 난 트름을 해본 적이 없는데 살면서.
진짜로 이거는 원샷입니다.
원샷?
이거 또 새로 나온 칠성 사이다 탄산 더 들어간 거 10배.
10배, 10배, 10배야, 5.
이게 칠성 스트롱 사이다, 예, 5.0이거든요. 자,
이게 순서가 진짜 중요해.
누구 먼저 할래? 같이야?
아니 다 같이 해야지.
원샷이야?
다 같이.
야, 그 마신 속도가 다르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아니 알았어. 나 30초.
예, 이거 바로 30초 안에 다 마시는 겁니다. 예, 예, 30초 안에 다 먹고 나서 트름 제일 빨리 한 사람이 꼴찌입니다.
트름 참기야? 지는 거지. 오케이.
1등이 다 정해주는 겁니다. 1등이 순서 다 정해주는 거예요.
오케이.
아시겠죠?
야, 잠시만.
예.
아, 너 스폰이지 이 새끼야.
철구야, 나 진짜 너 진짜 좋아하는 거.
아, 아니야. 진짜 스폰 아니야. 진짜 스폰 아니야.
아, 나 너 진짜 좋아하는 거 알지?
아 꺼져. 나 너 안 좋아해.
아, 진짜, 나
아 꺼져.
오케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나.
아, 여러분들 한 번에 다 할게요.
아, 이건 트름 안 하는 게 중요해.
예. 아, 한 번에 다 할게요.
와 사이다!
와, 안겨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
너 안겨도 술 처마셨나? 어, 안겨도 안겨.
안겨님이세요?
여성분?
어, 안겨 어서와.
갑니다. 저거 30초 되면 바로 원샷 하시면 됩니다.
아 주작하지 맙시다 진짜.
주작하지 맙시다.
아 씨발 딱
아니
예.
걸리세요. 주작 전문가입니다.
자, 다 동시에.
이거 동시에 마신다고? 동시에.
자, 이리 와주세요.
제일 먼저 마셔야 돼.
아, 이 개새끼!
아니, 왜?
이미 땄어! 이럴 줄 알고 제가 또 하나 더 준비했어요.
아!
야! 역시 복류선.
와, 이 새끼 탄산 일부러 빼려고, 씨발.
좋았어. 아 근데 이게 네 명이서 한꺼번에 하면 트름 소리가 겹쳐가지고 막 그러지 않아?
와.
살짝
그래.
아, 한 명씩 하자, 그러면.
한 명씩 하자.
한 명씩?
한 명씩 하자.
오케이, 한 명씩 하는 걸로.
조재가지고
소재 가서.
오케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로 1등 정해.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내가 1등. 1등이니까 1등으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내가 1등으로 한다, 보여준다.
너 2등으로 할 거야?
와, 나 이거 또 오랜만이네.
아, 1등하고 너 2등하고 내 3등하고 4등 해.
오케이.
나는 근데 진짜 살면서 트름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런 거 먹고?
오케이.
어차피 다 빨리 끝나는 거니까 이거 20초에 다 마시고.
아니, 대신에 이거 30초 안에 다 마셔야 돼. 다 마신 다음부터 1초, 2초.
아예 안 돌렸어. 여러분들 여기 탄산 봐. 봐봐, 공기 봐봐.
이거 좀 더 그냥 앞에 가서 먹자.
30초에 먹으면 되지?
김 달구게 좀 더 앞에 가서.
오케이. 아니 근데 딱 하나 말하면 30초 안에 못 먹으면 그냥 탈락이에요.
바로 탈락이야.
바로 탈락.
예.
30초 안에 못 먹으면 바로 탈락이야.
아시겠죠?
이거 인증해야 돼.
30초.
대가리 물 따라가지고.
아, 알았어.
그렇지.
와, 이 새끼 씨발. 조금 돌려놔.
아,
아, 씨발 개새끼야.
와, 진짜 씨.
아, 야, 야.
아니야, 괜찮아.
아,
이걸로 해.
그래서 12개 샀어요.
괜찮아.
야!
너 인정한다.
그래서
대단해. 이런 것까지 다 준비했어.
와, 이 새끼 진짜 12개 사왔어.
역시 잘해.
예, 주작. 왜냐면 주작을 다 존나 잘하는 새끼들이기 때문에.
아, 오케이, 알았어. 야, 나 한다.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제대로 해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야, 진짜 앉아. 나 근데 나 이런 거 존나 약한데.
갑니다.
못 마시면 바로 탈락이야.
30초에 따면 돼?
30초에. 예, 30초에 딱 따시면 됩니다.
30초 따서. 못 마시면 바로 탈락이야.
예.
아, 나 근데 원샷 못하고.
원샷은 상관없어. 30초 안에 맞춰.
30초 바로 탈락이다.
아, 100개도 감사드립니다.
바로 탈락이다.
아, 알았어요.
바로 탈락이야.
아, 알았어요! 하지마!
2점까지 좀 먹어야 돼.
오케이! 원샷 못한다. 이거 원샷 하기 존나 빡세, 진짜로.
아, 그냥 MC 아니 근데 농담 아니라 머리가 짧아서 그런 거야.
간절해야 됩니다. 간절해야 돼요. 간절해야 돼요. 오, 이 사람이?
뭐야?
와, 뭐야? 그렇지, 한번 쉬었다가 어차피 시간은 많기 때문에. 어차피 시간은 많기 때문에.
18, 15초?
자, 15초.
지금 반절?
15초. 아직 밥, 에이, 씨발 탈락이야 이거.
15초. 15초. 자, 이거 탈락입니다. 10, 9, 8, 7. 아이, 씨발, 미친 새끼.
지랄을 한다 진짜 씨발.
와, 이 새끼.
아이고 아이고 씨.
아니, 진짜.
아이고 지랄을 한다.
아니, 이 새끼 진짜.
<laughs>
아, 아파.
뭐야
와.
아, 이거 빡세?
그게? 빡세
와, 먹어봐, 씨.
아, 진짜로?
빡세?
와, 진짜, 어.
아 진짜로?
와, 오케이.
와, 와,
아, 이거 개빡센가 보네.
너 2등이야.
와. 와, 아파.
아니, 근데 당신 아까, 아, 근데 잠시만요. 아, 여러분들 속보 들어왔습니다.
아.
어떤 개친 새끼 토하러 갔어요. <laughs> 미리 토큰하고 있어.
누가?
진짜로?
와, 역시.
혼나.
와, 저 진짜 토하고 있어 저 새끼.
와, 미리 토큰하고 있어.
와, 안에 있는 거 빼고 아까 제 돈가스 훔쳐 먹었거든요?
와, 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너 이거 먹을 수 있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가자. 아니, 근데 트럼 한 번도 해본 적 없다면서요. 와, 씨. 간다.
아니 내가 볼때 이거 마시는 거에서 그냥 끝나겠다.
와, 이거.
와, 근데 이거 빡세?
야, 어지러워. 아, 나 이거 존나 세, 탄산이.
아, 진짜로?
와.
와, 씨. 자, 그리고 이거 제가 만약에 다 먹으면 브금 꺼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시겠죠? 예. 그리고 만약에 다 하면은 초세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촌 어떻게 되죠?
아, 들어가.
이 새끼 되새김질을 해.
먹고 있는 거 맞아?
많이 먹었다. 와, 진짜 많이 먹었다.
이거 원샷 하지 마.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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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이야.
아, 냄새 개새끼 더러운 새끼.
아니, 와, 이거. 와, 이거.
이거 탈락이야.
와, 이거.
야, 토할 것 같지?
와!
아니, 여기가 아프다니까, 이거?
아유.
진짜로 여기가 아파.
마마마 한 붙자. 아유 약한 새끼들. 야 가자.
와. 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그러면 염총으로 바꿀게. 또 물타기 하니까.
아, 그럼 연총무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염총으로 바꿀게요, 여러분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자, 빨리 마셔야 돼요. 우와, 이 새끼 뭐야?
와, 근데 진짜 농담 안 하고 존나 빡세, 진짜로. 존나, 와, 씨발!
뭐야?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아, 씨.
어우, 씨. 아. 야, 쟤 진짜 토하는데? 아니, 철구 형이 토하는데?
아, 씨발, 냄새 저 새끼 존나 떠. 냄새, 씨. 제가 정하겠습니다.
아니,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철구 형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순서가 중요하다.
자, 30초입니다. 순서가 진짜 중요해요. 예, 순서가 진짜 중요합니다. 자, 기뉴다가 16초 참았습니다. 16초. 여러분들. 예. 기뉴다가 16초 참았어요. 아, 17초. 오케이, 17초. 과연. 과연 푸파의 제왕 김철구, 푸파의 제왕 이예주, 과연 그는 어떻게 처리하게 될 것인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거 원샷 하는 거 자체도 존나 빡세요. 와, 아니 근데 진짜 빡세 맞지? 이 형이 진짜 잘 먹은 거야. 자, 일단 한 번 쉬고요. 한 번 쉬고 22초. 오케이. 야, 여유롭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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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유롭습니다. 자, 천천히 끊어가는 것도 예, 일종이죠. 좋습니다. 오케이. 어이없네. 어이없네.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그렇죠. 자, 성공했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0.
아니.
17초. 아, 나가! 순서가 존나 중요하죠. 1등 맞죠?
아니요, 동점이요.
뭔 개소리야.
기뉴다 17초.
야! 17초였어!
기뉴다, 아니 일부러 하신 거잖아요, 맞죠?
17초에 딱 맞춰. 아니 뭐야!
죄송한데 둘이 이렇게 되면 또 준비했습니다. 예, 이렇게 될 줄 알고.
냄새 씨.
아니 16초였잖아.
그럼 이거 해. 이거는 이거 해. 참지 말고 둘이 누가 더 빨리 원샷 하네. 쫄았어 씹새끼.
어?
쫄았어?
어?
쫄았어?
야, 어?
쫄았어? 야 맨날 목토마 하잖아.
아, 돌았나?
쫄았냐고. 쫄았나?
두 병 가.
쫄았나?
어?
두 병 가.
아, 죄송한데 두 병 하면 방송을 못해서 한 병만.
야 이거 푸파야 뭐야?
<laughs> 한 병만. 오케이. 원샷 먼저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오케이. 트름 상관없습니다.
이제 서로 까.
난 왜 가?
까놓고.
자,
아니 동시에 까야지.
아, 나 너 미리 까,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까, 미리 까.
미리 까.
어 뭐야 그거.
자, 딴 거. 그래서 12병 사왔어요. 예, 그래서 12병 사왔거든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30초 되면 바로 시작해주시면 돼요. 30초 되면. 자, 이거 흘리면 안 됩니다. 흘리면 안 돼요. 흘리면 안 돼요. 오케이. 자, 좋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갑니다. 자, 30초 때 바로 시작해주시면 돼요. 갑니다. 아, 근데 기뉴다가 존나 잘 먹어, 진짜로. 기뉴다가 진짜 잘 먹거든요. 2, 1, 스타트! 자, 과연! 자, 기뉴다! 기뉴다야 철구냐? 기뉴다야 철구냐? 기뉴다야 철구냐? 기뉴다야 철구냐? 기뉴다야 철구냐? 기뉴다야! 와! 잠시, 잠시, 잠시. 와. 이거 뭐야?
이런 거 아니야?
진짜. 그래서 애매하잖아요.
예.
또 준비했습니다.
아야, 씨발! 아이 철구, 이거 철구가 이겼어.
개새끼야!
아니야, 기뉴다가 이겼어.
아니야, 많이 남겼어.
아니야, 기뉴다가 이겼어, 이거는.
아, 기뉴다 좀 이겼어?
이거 기뉴다가 이겼어.
진짜?
왜냐면 많이 흘렸기 때문에. <laughs> 기뉴다가 이겼어. 자, 일단 좀 쉬십시오, 쉬십시오. 근데 이거 존나 빡세, 진짜. 와, 여러분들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기누아 이거 맞아요?
와. 아, 근데 기뉴다가 이겼어, 진짜. 왜냐면 형 너무 많이 흘렸어. 기뉴다가 하나도 안 흘렸어. 진짜로. 기뉴다가 하나도 안 흘렸기 때문에.
이거 순서가 존나 중요한데.
아니 근데 아까 그거는 여러분들 우리 항상 우리가 잘못했고 어그로 끌려서 그거 하고 다른 걸로 바꾸기로 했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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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아! 염해지 24시간.
오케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일단 처음 나온 걸로 룰대로 가자.
예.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보경님 입장에서 당연히 화나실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러니까 어그로
그래서 이거는 제가, 다
그러면 다 같이 사과드리죠.
끌리니까.
철구야 와봐.
같이 정말, 예, 죄송하고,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과드리자. 다 같이 사과드리자.
예. 아, 진짜 정말, 예.
아 저희가 그 시청자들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좀 재밌게 방송하려다 보니까 상대방 입장을 배려 못하고 저희가 무리하게 진행하려고 했던 점, 그리고 그분이 또 생방송 중이라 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피해를 많이 줬던 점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아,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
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주의하도록 하고요.
예.
네.
나중에 따로 연락해서 사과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염청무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염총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 염총무해, 염총무해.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염총무해, 염총무해.
염총무로 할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예. 자, 일단은 기뉴다 씨가 1등 했습니다.
아, 나 진짜 추울 것 같아 지금. 나 게임을 못할 것 같아 지금.
조금만 숨을 돌릴게요.
아니 근데 이게 여기가 아파.
예.
여기가 배가 아파.
진짜 여기가 존나 아파, 진짜로. 아니 근데 푸드파이터, 예, 진짜 어떻게 뭐 장인 아닙니까? 예.
네.
어떻게 이번 좀 빡셌습니까, 이번 거?
아니 이거 먹고 지랄들이세요?
예?
아니, 괜찮잖아. 이거 먹고.
아니 근데 아까 누가 토한 건데?
다! 4명 다. <laughs> 3명 다.
토했어 너도?
아니 기뉴다 트름 맞고 진짜 토하고 나 구역질 나오고.
냄새 때문에?
<laughs> 오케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순서 정해주셔야죠.
예. 그러면 기뉴다가 순서를 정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이게 순서 정하는 게 진짜 빡세거든요, 여러분들. 예. 아 근데 이건 진짜 형 1번이 존나. 아, 형 진짜 형 잘할게.
아 여기 나도 해야 돼?
진짜 형.
아 정말로.
그러면 이렇게 하자. 1등은 막말로 지금 염보성 1등 보내봤자 어차피 꼴찌야.
아 그건 맞지.
재미없잖아.
아!
나는 그리고 요새 보성님 이제 열심히 하니까 보성님 꼴찌.
방송감 살아있어.
오케이.
보성님 꼴찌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아 그래도 뭐 철구 대통령이니까, 어? 철구 대통령이니까 아무래도 내가 또 배려해줘야 되잖아. 깔끔하게 1등 하고.
와, 개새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철구, 봉준, 기뉴다, 염보성 가자.
오케이, 철구 봉준 기뉴다 염보성 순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야, 대통령이 뒤로 빠지는 거 봤냐? 항상 앞에 나와 있어야 돼.
세팅 좀 해주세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고요.
저 담배 한 대만 빨리 2분 안에 피고 올게요. 세팅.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배봉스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갑시다. 와, 개빡세다 진짜. 와, 진짜 와, 미쳤어, 미쳤어. 오케이, 세팅 좀 바로 할게요, 여러분들.
이 코인이지, 이 코인.
이 코인입니다. 예, 코인은 여러분들 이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아, 저 토하고 난리야.
아, 진짜 근데 여러분들 이게 너무 빡세 진짜로.
아, 저도 이 코인 하죠, 여러분들. 뭘 3코인 줘요, 저는.
아, 여러분들 이 코인이 딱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배봉스 같은 경우에는 배봉스는 다 룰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룰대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나 정정당당해.
이게 시행착오를 다 겪어서 하는 룰이기 때문에 이렇게 예, 좀 이해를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배봉스 룰 설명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학교랑 밀배에 떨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무조건 한 사람당 기회는 두 번 있습니다. 2코인입니다. 킬수만 중요합니다. 예, 등수 필요 없습니다. 킬수만 중요하거든요.
진짜
배봉스 지금부터 철봉기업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앉아, 앉아. 시작한다.
저 확실히 말합니다. 우승이 딱 빼고 갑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오케이.
제 실력
아, 그럼
조금
보여드립니다.
예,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잘해서
예. 가자.
아, 저격하지 마.
그리고 이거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예. 옆에서 겐세이 해도 되고요. 그리고 배봉수의
예.
아, 안개매, 안개매, 안개매.
안개맵은 나갑니다. 안개맵은 나갑니다. 예, 안개맵은 나가주시고요. 예. 배봉수는 또 중요한 거는 옷을, 예, 평상복으로 하지 못합니다. 예, 평상복으로 하지 못하거든요.
뭐 입어야 됩니까?
자, 길리 슈트. 길리 슈트 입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길리 슈트 입어주시기 바라겠고, 의첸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좋습니다. 추천가 저희는 여러분들, 예, 코리아 서버에서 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자, 그리고.